윤석열 후보의 경우에 그 즈음에 어디를 찾아갔냐면 여의도
그렇죠. 음.
네.
순복음교회를 갔단 말이에요. 일각에서는 그때 이제 제가 SNS 보면서 개신교가 그렇게 만만하냐.
음.
근데 그 권력에 굉장히 친근한 느낌이 좀 있어.
만만할걸요.
친근하다기보다는 그러니까 편승하려는 느낌이 강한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이 제도 종교가 되면서 또 하나의 제도 종교가 되어버린 거고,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으로는 다시 이제 밀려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뭐 설 보내고 정신이 없긴 하네요.
네. 네.
뭐 갑자기 막 일들이 또 막 많아져서 또 이제 학기 준비도 슬슬 해야 되고, 뭐 오늘 이야기하겠지만 이제 선거철이니까 또 괜히 또 마음이 좀 약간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그래요.
맞아요. 네. 손 목사님.
똑같죠, 뭐. 네. 설 때는 또 설이라 바빴고, 네, 결혼하면 또 이제 어르신들 또 인사도 해야 되고, 네, 뭐 이런 일 때문에 바빴고, 한 3, 4일 또 그 나라에서 쉬라고 휴일을 주면 그 앞뒤로 또 일들이 몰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뭐 그래서 또,
그러니까 휴일에 일할 수는 없지만 내가 지금 쉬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았거든.
네. 음, 음.
알았는데 왜 쉬었을까? <laughs>
<laughs> 나 말 나온 김에 이번에 가족들 모였을 때 얘기를 했어요?
정치 얘기요?
대선에 대해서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네.
손박은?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이 뭔가 얘기를 꺼내시려고 했는데 제가 열심히 웃었어요.
<laughs>
네.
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도 네, 이렇게 약간 불문율처럼 하지 말자.
네.
뭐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러니까.
네.
설 민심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잘 얘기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잘 먹으시고.
얘기해봤자 뭐,
오늘 저희가 하려고 한 얘기는 어떤 사람은 남의 종교를 가지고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얘기했지만 우리에게는 사실은 비선 실세, 그리고 지난 이제 최순실 씨와 그 최순실 씨와 관련된 어떤 또 종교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쩌다 살롱에서도 다루기도 했었잖아요, 지난번에.
음.
그런 거랑 관련해서 지금 가장 핫한 무속 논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좀 하면서요. 그리고 역대 대통령이 가진 종교랄까 그런 부분도 같이 좀 얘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일단 뭐 가장 먼저 이 무속 논란이 출발했던 거는 왕자였던 것
맞아요.
손바닥.
같아요. 이렇게 손에 왕자 쓴 거.
우리도 하나 준비하고 왔어야 되는데 줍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죠?
아, 아, 네. 아, 네. 네, 뭐 마음대로 하시죠.
네, 뭐.
네. 근데 이제 그 왕자가 이제 뭐 역술인이 써준 거다. 아니다. 지지하시는 분이 써준 건데 뭐 그랬다.
음.
손을 잘 못 씻었다.
네, 손가락 위주로 씻어서 그렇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죠. 이제 이 왕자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계속해서 얘기가 이제 불거지기 시작했고, 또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유지가 많이 얘기가 됐지만 사실 그 논문 전체 주제를 보면 이게 이제 역술 사이트를 어떻게
아, 네, 네. 논문. 음, 음,
그러니까.
활성화할 것이냐 뭐 이런 거여서 사람들이 혹시 혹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음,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뭐 언론의 보도 같은 것들을 보면 전모 씨라고 하는 이제 법사님이라고 해야 될까?
음,
이제 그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시고 이제 선거운동본부에서 네트워크 파트를 맡고
그렇죠.
음,
계신데 이분이 거의 이제 뭐 비선 실세처럼 활동하고 계신다. 그래서 선거 캠프 내부에서도 불만이 많고 외부에서도 지금 과연 이렇게 무속에 의지하는 정치인을 대통령을 하는 것이 옳은 일이냐라고 하는 논란이 발생하고 있고, 며칠 전에는 이제 기독교계에서도 뭐 그 신학자 28인
음,
네.
음.
이름으로 이제 그런 사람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다라고 하는 성명.
그죠. 기독교계에서도 지금 성명서뿐만 아니라 사회 원로층도 내는 것 같고,
네.
정의구현사제단도 냈고.
저희가 사실 문제 삼는 건 이분 김건희 씨가 무속이나 뭐 이런 역술인들과 관계가 있고 그런 거 공부했다라고 해서 뭐 반종교적으로 뭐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음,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게 문제가 된다라는 지점은 다른 부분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기사들 나오는 걸 읽어봐도 그렇고 개인적인 생각도 그렇고 비었잖아요. 저희가 이제 전 정권에서 한번 그게 있으니까 공포감이 훨씬 더 조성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그게 어떤 건지에 대한 막연한 어떤 불만과 불쾌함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걸 떠나서 한편으로 보면은 어찌됐건 정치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전문성을 갖고 있어야 하는데 그 팀 안에서도 각각의 분야가 있는 전문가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 전문가들보다 이 사람이 앞서서 뭔가를 주장을 하고 조정을 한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불신감이 들 수밖에 없다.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문제 삼는 건 후보자나 후보자의 아내가 어떤 뭐 이제 무속의 신앙을 가졌다라고 비판한다기보다는 한 나라의 이제 리더가 될 수도 있는 분들이 그 어떤 의사결정을 합리적인 생각이나 그런 것보다 어떤 무속의 신앙, 점괘 이런 거에 따라서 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그건 말이 안 된다라는 점이 있는 거죠.
그런 불만이 있는 거죠.
그렇죠. 또 이번에 또 무속인 분들도 성명을 내신 거 들어보셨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아니, 전 못 봤어요.
네, 근데 이제 무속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폄하하지 마라.
음, 음,
우리는 민족의 정기를 지켜왔고 뭐 이렇게 사실 좀 그런 면도 있죠. 이렇게 아주 그 급이 높은 무당분이 이제 제자에게 이렇게 신이 넘어가는 의식 이런 거 하는 걸 이제 본분이 얘기하시는 걸 들었는데 이렇게 얘기한다.
음, 음,
너는 가서 제자에게 얘기해 주는 거야. 엎어진 놈 있으면 일으켜 세워주고 한 맺힌 놈 있으면 풀어주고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뭐 굉장히 오랫동안 한국인들을 위로하고 지켜왔던 게 우리인데 뭐 우리를 너무 이렇게 뭐 폄하하고 무시하지 마라 라는 내용이 성경이었는데 이제 맨
음, 음, 음.
그렇죠.
마지막 단락에 뭐 하늘의 뜻을 이어받을 그분, 그분, 그분.
얘기를 조금 더 해보면 이제 그 윤석열 후보의 경우에 이게 기독교와 관련된 얘기니까 저희가 꺼내는 거지만 그런 논의들이 계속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 즈음에 어디를 찾아갔냐면
그렇죠.
네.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성경책도 이렇게 꺼내고 그 전주에는 왕자를 새겼었고 그래서 우리는 개신교회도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각에서 반응이 어떠셨어요? 보시고.
그러니까 뭐 늘상 있는 일이라 뭐 사실은 크게 개의치 않으려고 했는데 그 사건 다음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무속의 반대는 기독교다. 아니면 이거를 말하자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만들려고 하는 어떤 움직임을 왜 굳이 기독교 교회로 갔을까라고 하는 생각은 불교로 가면 안 돼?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됐거든요. 근데 보통 불교로 가는 장면이 미디어에 나오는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큰 교회에 가시는 경우들이 미디어에 주로 드러나고, 그리고 성당도 잘 안 가시는 것 같고, 굳이 그렇게 개신교회를 가시는 걸 보면 어떤 플러스 마이너스 효과를 보려고 했던 게 아닐까.
왜 교회로 주로 갈까요?
교회가 제일 시끄럽기 때문 아닐까요? 네.
잘 받아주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미사나 뭐 법회 가서 가면 소개시켜 주나요? 근데 교회 같은 목사님들도 되게 갈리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이 없겠지.
그런 분이 오시면 이렇게 막 마이크를 아예 주시는 목사님도 있는가 하면은 절대로 와가지고 그냥 조용히 있다 가라라고 딱 선 그으시는 분들도 있고 성향이
절대. 어떻게 생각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편으로 그런 생각 들어요. 그 후보들이 가서 거기서 있는 거를 아직까지도 순수하게 보는 사람이 있을까? 그걸, 그러니까 요즘 누가 그걸 그렇게 볼까? 오히려 더 안 좋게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일각에서는 그때 이제 제가 SNS 보면서 개신교가 그렇게 만만하냐.
음,
전주에는 왕자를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성경을 들고 우리 아내가 구약을 다 외웠다.
맞아요. 그 얘기 했어요.
이런 게 너무 만만하냐 이런 얘기도 제가 본 것 같고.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와서 인사하는데 휘둘리는 건 만만한 거죠.
만만할걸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휘둘리지 말든가.
아니, 권력에 굉장히 친근한 느낌이 좀 있어요.
친근하다기보다는 이렇게 편승하려는 느낌이 강한 거죠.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정치인을 볼 때 지금 양 후보에게 둘 다 매력을 못 느끼고 양 후보를 지지하는 두 그룹의 목사님들이나 그런 분들에게 둘 다 비판적으로 보는 이유가 본질적으로 크게 안 달라 보인다고 보는 것 같아요.
세월이 지나가고 세대가 바뀌지 않는 한 계속 시장 찾아가서 오뎅 먹을 거고 계속 가서 뭐 국밥 먹을 거고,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시민의식이 올라가지 않으면 계속해서 일어나는 관행처럼 갈 거고요.
신선했다고 얘기했어요.
뭐 지나가야겠죠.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예전에는 거대 야당의 어떤 이제 대표가 사제 출신인 경우도 있었고, 우리 장로님 대통령도 있었고, 종교가 앞세우는 게 이상하지 않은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 좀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무속 역술인을과 친한 건 또 다른 느낌인 것 같고, 이 차이는 어떻게 보세요?
상당 부분이 지금 한국인의 사고방식이 서양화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양 종교에 대한 그 정치와 서양 종교의 관계에 대해서 거부감이 덜한 것 같아요. 우리도 다 동양인이고 한국인이지만 불교에 대해서 아는 바가 너무 없지 않아요?
많이 없죠. 네.
예. 사실 기독교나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많이 배워요.
음,
음, 음,
의외로. 그리고 그 서양식의 어떤 정치 이데올로기라던가 뭐 사상 이런 것도 다 기독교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자연스럽게 이제 가톨릭이나 그리스도교가 정치에 개입하거나 어떤 정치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뭐 꼴보기는 싫지만 늘 있어왔던
음.
음,
일인 것처럼 민주주의 사회와 크게 뭐 부딪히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어떤 착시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네,
근데 역사를 공부하신 분 입장에서 한국 역사라는 특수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예를 들어 기독교라든가 천주교가 아예 그냥 문화 자체니까 누구라도 정치인이면 기독교인이거나 카톨릭이 되니까 그게 좀 위화감이 없다면, 한국 역사는 뭔가 이렇게 개신교,
음.
네네,
천주교 이런 분이 이제 서양 문물이나 근대적인 어떤 생각을 가져온 거
그렇죠. 미국이랑 또.
네네.
아니에요?
해방 이후에도 사실 불교도 민족운동도
역할을 많이 하셨죠.
그렇죠.
했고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그거 하나도 안 배우잖아요. 현대사 배우면서 이제 민족운동 그러면 배우는 건 가톨릭이고, 네, 한국의 근대화, 뭐 민족운동 이런 거 할 때 개신교 얘기 되게 많이
음, 음, 음,
이 영상을 불교 조계종 분들, 한국 종교종 분들 좋아하시겠는데요?
나오고. 그러니까 저는 사실 좀, 좀 헛발질 같긴 한데,
<laughs> 아니, 이건 근데 손 박사님은 역사학자니까.
네네.
예.
개신교 분량이 그 한국사 교과서에 너무 적게 나온다.
음,
이런 얘기하면서 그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적게 나오지만 좋게 나와요.
음,
그렇게 나온다.
<laughs> 네, 네. 우리는 들어온 지 백몇십 년이고 불교는 거의 천 몇백 년인데, 네, 전체적인 이미지, 종교 이미지를 놓고 보면 불교가 그렇게 좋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음,
기독교와 이성의 승리라는 책을 쓰신, 그리고 기독교의 발흥을 쓰신 로든 스타크 교수가 이제 이 기독교와 이성의 승리를 말할 때 왜 다른 종교에 비해서 기독교가 유독 이제 서양 사회 혹은 세계 기독교가 될 수 있었냐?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기독교는 이제 소위 말하는 자연신학, 이성 이런 부분들을 멸시하지 않았다, 무시하지 않았다.
음, 음,
그래서 과학이나 어떤 그런 사회 발전으로 이어지면서 계속해서 존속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하는 특징을 얘기했는데, 한국 사회에서 지금 기독교가 욕을 많이 먹긴 하지만 어쨌든 근대화를 거치는 그 시기에 기독교가 가져온 개화 사상, 근대 이성 이런
음.
네, 네.
역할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런 역할 많이 했죠.
네네.
그렇죠.
네, 뭐 사실 뭐 기독교계 학교에서 뭐 토론이라는 거, 이렇게 계급장 빼고 하는 토론도 처음 시도를 해봤고, 근데 그게 가능해지니까 이제 뭐 만민공동회니 뭐 이런 게 가능해지는 거고요.
음.
그렇죠.
네, 여러 가지 의미에서 많이 기여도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초대 제헌국회라던가 이런 거 할 때 기독교인의 비율도 굉장히 높았고.
문화적으로도 보자면 우리나라 이제 근대화가 시작이 되면서 <clears throat> 무속 종교나 불교를 대항하는 세력으로 이제 기독교, 특히 개신교가 나오면서 뭐 영화 같은 거 봐, 무녀도도 그렇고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그 당시에 만들어졌던 영화들이나 쓰여졌던 소설들을 보면 기독교가 항상 이제 개와 앞서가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발전된 의식들을 심어주고 뭐 특히 여성이나 뭐 소외된 사람들을 이제 세워 아까 뭐 무속이 세웠다라고 하지만 그들이 억압하고 있었던 그 아이들이나 여성들을 세우고 이런 역할에 앞장서 나가니까 결과적으로 싸워서 이기는 역할로 기독교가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개신교로 넘어가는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런 어떤 역사적인 것도 있지만 문화적으로 이미 그런 이미지들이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배경을 가지고 사회에 나와서 목소리를 높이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다면 이제 오늘날에는 그것조차도 비슷비슷해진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그 종교 지도자와 지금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고, 뭐 전광훈 씨, 전광훈 목사도 그렇고, 그런 상황들이 반복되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독교 정신이 제도 종교가 되면서 또 하나의 제도 종교가 되어버린 거고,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으로는 다시 이제 밀려나는 거죠. 과거에 불교랑 무속이 그랬듯이 이제 기독교도 마찬가지로 그 수순을 밟고 있는 거죠.
맞아요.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사실은 어떤 신앙이든 그 신앙 때문에 정치나 공공의 영역에 그것이 이렇게 침입을 할까, 침해를 할까 봐 그러는 거잖아요. 한 말씀 하시죠.
아까 뭐 손박 얘기했지만 엎드려진 자를 일으켜주고 뭐 한 있는 자를 풀어주고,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 고등종교에서 주장하는 사회적 책임하고 비슷한 이야기잖아요.
네.
지금 결과적으로 기독교도 그렇고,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전 똑같다라고 보는데, 낄끼빠빠. 그러니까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되는데 지금 못 껴야 될 때 자꾸 끼려고 하고 진짜 껴야 될 때는 끼지 않으려고 하는 현상 때문에 차라리 그럴 거면 아예 하지 마가 사실 제 논리예요. 보는 거죠.
이게 포인트인 거죠, 사실.
그렇죠.
제대로 종교가 해야 될 우리 기대하는 거에서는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뭔가 권력에 기울여서 자기 의사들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쪽으로는
종교적 윤리관이 그 어떤 정책으로 이렇게 영향을 미쳐서 좀 더 많은 이들에게 많은 행복을 주는 정책으로 발전된다라고 하면 반대할 사람은 없죠.
그렇죠.
근데 이제 길흉화복을 <laughs> 정치인은 수단으로 종교가 그 안에 들어가서 오늘은 대전 쪽으로 가셔야 기운이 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곤란해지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니, 아마 저희 프로 보시는 대다수의 분들이 다 비슷하게 상식적으로
그렇죠.
네.
네.
생각을 하실 텐데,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거 한번 제가 읽고 마치면 어떨까 싶은데요. 한겨레 칼럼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대선 후보 미신 논란 놓친 것에서 주술이나 전복을 믿는 것이 불법적이거나 비도덕적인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이 역순인을 가까이 하는 공직 후보자를 꺼리는 이유는 그것이 정상적인 종교가 아니기 때문이 아니다. 그런 인물은 많은 사람의 이해가 걸린 공적 문제를 판단할 때 전문가나 당사자가 아닌 엉뚱한 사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나 중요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다 하는 그런 걱정들이 있는 것 같고 기독교계에서나 이런 시민사회에서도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역대 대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